안녕하세요, 모델 젬스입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이제 모델 정보에 관해서 이제 Q&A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즘 브이로그 찍느라 Q&A 시간을 가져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오늘은 Q&A 시간을 가져볼 시간이고요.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했던 것들 많이 올리셨는데요. 그거를 이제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 총 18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자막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하나하나씩 제가 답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앞서 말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좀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좋은 정보로 제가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외국에 나갈 때 각 나라마다 식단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저는 아침에 사과, 그리고 한 끼 정도는 샐러드를 먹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심, 저녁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샐러드를 먹고, 그 다음에 저녁은 항상 7시 전에 먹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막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식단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뭐 트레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그 대신 운동을 열심히 하는 편이고요. 저녁 7시 전에 최대한 일찍 먹는 편입니다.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많이 움직이고 일찍 먹으면 살이 안 찝니다. 자, 두 번째, 한국에서 모델 경험이 없고 외국에서 처음 모델 시작하려고 할 때 에이전시 구하는 팁 좀 알려주세요. 자, 이력이 없을 때 처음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컴카드 사진은 어떤 식으로 구성해야 하는지 등등 외국에서 첫 모델 시작을 할 때요. 자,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일단 제 패션 모델 관련된 영상을 한 번씩 다 보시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 싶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사진들을 모아서 에이전시에 mailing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냥 나는 완전 뉴페이스다. 외국에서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나에게 관심이 있으면 나는 그쪽에 가서 열심히 한번 모델 활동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mailing을 솔직하게 이야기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mailing을 하고 나서 그 다음은 이제 뭐 컴카드는 어떻게 구성해야 되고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이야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냥 일단 mailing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답이 옵니다. 그리고 본인이 정말 진짜 그 해외에서 원하는 마스크를 가지고 있다면 사진이 뭐 한 장 갖고 있어도 무조건 오라고 할 겁니다. 이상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모델 키는 몇인가요? 185도 해외로 나가서 모델 활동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키는 187에서 188 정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85도 해외에서 모델 활동을 할 수 있지만 저 같은 덩치를 갖고 있는 분들은 좀 활동하기가 힘들고요. 정말 마르고 진짜 개성 있는 분들이 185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185 정도는 쉽게 <laughs> 설명해서 정말 개성 있고 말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모델 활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국내는 솔직히 막 그렇게 키를 보지 않습니다. 요즘 그냥 잘생기면 장땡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자, 한국에서 경험이 별로 없는 모델이 해외에서 마더 에이전시를 구할 수 있나요? 만약 구한다면 에이전시가 있는 도시에서 거주를 해야 하나요? 또 신인 모델이 도전해야 할 만한 괜찮은 도시는 어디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솔직히 마더 에이전시는 이 마더 에이전시에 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준비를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 구한다면 에이전시가 있는 도시에서 거주를 해야 하나요? 자, 이거는 정말 당연한 거고요. 신인이라면 무조건 그 도시에 가서 거주를 해서 모델 활동을 하면서 커리어를 하나하나씩 쌓아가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인 모델이 도전할 만한 괜찮은 도시는 어딘가요? 이거는 신인 모델이 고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 나라에 이제 mailing을 해보고 본인을 정말 좋아하는 에이전시에 그 도시를 가셔서 천천히 커리어를 쌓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뭐 요즘은 다 이제 파리랑 밀라노를 가는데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본인을 정말 좋아해주는 에이전시로 가셔서 활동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자, 모델 일을 언제까지 하실 예정인가요? 저는 지금 현재 만으로 30인데요. 이제 35까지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뉴욕을 이제 마지막 피날레로 삼고 싶은데, 뉴욕에 가면은 저는 그냥 3년 동안 미국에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하면서 모델 활동을 할 생각입니다. 일단 그렇게 플랜을 짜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뭐 알아서 되겠죠. 이분이 진짜 많이 질문하셨는데, 모델 활동 수입이 생계를 유지하는데 충분한가요? 저는 진짜 그냥 딱 일반 직장인 월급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하는 정도고요. 막 엄청 막 뭘 차를 살 수 있고 막 그 정도 환경은 아닙니다. 저는 이제 패션 모델 겸 커머셜 모델이다 보니까 이게 하이 패션 모델 쪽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이 인생 그래프를 보시면 그냥 이거예요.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한국보다 해외에서 활동을 더 많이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자, 한국은 아직까지도 아이돌스럽고 잘생기고 약간 인플루언서이고 팔로워가 많은 그런 모델들을 원합니다. 예, 저처럼 팔로워 없고 남성적인 이미지인데 팔로워 없으면 활동도 막 그렇게 잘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원하는 마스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저는 한국에 있어도 일이 많이 없습니다. 유럽에서 활동했을 때는 일주일에 기본적으로 촬영이 두세 번, 2, 3일 정도 있는데 한국에 오면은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할 정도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더 많은 쪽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움직이는 도시는 저한테 일이 많은 도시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인만의 스트레스 멘탈 관리법이 있다면, 이 스트레스와 멘탈 관리는 정말 해외 모델분들한테는 필수죠, 필수. 근데 저는 이제 축구 그리고 스포츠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스트레스 해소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파리에서 활동해 보셨다면 파리 모델씬 분위기나 전반적인 흐름이 어떤지 궁금해요. 또 어떤 모델들을 선호하는지 느낌 좀 알고 싶습니다. 저는 파리깔이 아니어서 파리를 애초부터 쳐다보지도 않고 파리로 이메일도 하지도 않고 그냥 파리에 관심도 없습니다. 저는 파리깔이 아니에요. 파리깔은 약간 진짜 호리호리하고 마르시고 약간 생로랑 같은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 파리랑 어울리지, 저 같은 이제 남성적이고 막 수트 입고 막 그런 분위기는 파리깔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거기에 투자를 할 바에 저는 차라리 밀라노에서 더 투자를 한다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파리는 저는 1도 모릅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파리 가는 친구들 보면 일단 다 하이패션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스케줄 없는 날에는 뭐하고 지내시는지, 모델로서 오프 날에 해두면 좋을 것들 더 있는지 궁금해요. 저는 스케줄 없는 날에 이 유튜브 <laughs> 편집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오히려 일이 없을 때 더 바빠요. 그래서 이제 컨텐츠 찍는 생각이랑 이제 유튜브를 뭐 찍을지, 그리고 제가 이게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고 중국어도 하기 때문에 그냥 제일 바빠요. 일이 없을 때 더 바쁩니다. 자, 그 다음 만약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것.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바로 그냥 유럽으로 달려갔을 것 같아요. 그냥 한 알바로 한 1,000만 원 모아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유럽으로 달려가가지고 밀라노 가서 바로 모델 활동을 시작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후회하는 거는 없습니다. 제가 이미 선택한 일들은 전혀 후회할 생각을 없고 한 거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자, 모델 일을 하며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 저는 이제 어느 나라를 갈 때마다 목표를 두고 가요. 그래서 뭐 밀라노를 가면 예를 들어 영상에서 봤듯이 돌체앤가바나 알마니 이 두 개의 브랜드를 쇼를 쓰는 걸 목표, 막 이런 것들을 이제 목표를 두고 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루면은 정말 진짜 뿌듯합니다. 그냥 그런 거에 보람을 느끼고 뭐 진짜 열심히 준비한 만큼 그걸 따냈을 때 그거에 저는 이 쾌락을 느낀다고 생각을 합니다. 쾌락이래. 보람을 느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모델 일을 하며 가장 힘들었던 순간입니다. 진짜 모델 일을 하면은 정말 힘든 순간이 너무 많아요. 정말 많은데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해외 모델분들은 이제 몸이 아플 때 정말 진짜 심적으로 너무 힘듭니다. 뭐 캐스팅을 안 돼서 막 이딴 거는 다 필요 없고요. 그냥 해외에서 몸이 아플 때 그때가 제일 서럽고 힘들고 그냥 멘탈이 그냥 와르르르 무너지는 그런 게 가장 힘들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힘든 일 정말 많습니다. 진짜 해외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이 직업을 계속 하시는 분들은 그냥 힘든 일은 항상 있어요. 언제든지 있기 때문에. 근데 뭐 모델 일이 아니어도 다른 일을 해도 힘든 일은 항상 있습니다. 그냥 인생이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걸 이제 어떻게 잘 순환을 하냐에 따른데, 저는 이제 가장 힘든 건 이제 아픈데 혼자밖에 없을 때, 그게 진짜 가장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누구한테 전화할 사람도 없어요. 그냥 아프면. 그리고 해외는 뭐 병원도 못 가요. 그냥 방에 짱 박혀가지고 그냥 약 타이레놀 먹고 누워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평상시 옷 입는 스타일이 궁금해요. 저는 이 해외 활동을 이제 막 3개월 저기 가고 3개월 저기 가고 이러기 때문에 옷을 사도 의미가 없습니다. 많이 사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 그냥 편해 보이는 거, 막 개성 있게 입고 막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옷을 잘 입는 스타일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편하게, 그냥 남이 보기에 제 진짜 옷 못 입는다 할 정도만 아닌 그냥 딱 적당히 그냥 코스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해외에서는 장발 시즌은 끝난 것 같나요? 저는 지금 요만큼 자란 장발은 많이 본 적이 없습니다. 근래에 정말 적어요. 한 5손가락도 안 드는 그런 슈퍼 장발 모델들을 본 적은 없고, 대부분 이제 여기까지 오는 장발 모델들을 많이 보는데, 다 이 약간 그 신인 모델분들은 그 톱 모델 친구들의 헤어스타일을 보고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솔직히 헤어스타일은 저는 그냥 본인에 맞는 얼굴이 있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거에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해외는 좀 진짜 그냥 딱 이목구비 뚜렷하게 보이고 간단한 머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자, 프리랜서 모델을 어떻게 회사를 구하고 본인의 색을 만들기 위해 어떤 작업을 하고 이미지를 만드는지 궁금합니다. 자, 프리랜서 모델은 오히려 더 작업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본인한테 어울리는 색깔, 그 색깔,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모델, 그 모델의 사진들을 잘 참고를 해서 이제 사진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가장 심플하게 찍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아까 초반에 얘기했듯이 그런 식으로 천천히 찍으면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식단이나 운동 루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식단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침에 사과 하나 먹고 뭐 술, 담배를 저는 안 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모델이 되기 위해 잼스님이 거쳐왔던 과정들이 궁금해요. 어떤 경로로 모델이 된 건지, 모델을 꿈꾸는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어떤 방법으로 모델이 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중국에서 모델을 시작을 했고요. 그 거쳐왔던 과정들이 정말 솔직히 저는 진짜 개 힘들었어요. 개 힘들었는데 그냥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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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다 보니까 정말 힘들었어요. 진짜 많이 싸우고 다투고 돈도 없고 알바도 하면서 그냥 진짜 그냥 포기를 안 하고 끝까지 버티다 보면은 하나씩 들어옵니다. 저는 솔직히 초반 한 3년 정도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냥 버텼어요. 그냥 버티고 포기 안 하고 진짜 나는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경로로 모델이 된 건지. 저는 중국에서 이제 시작을 해서 중국에서 무슨 대회를 나가서 거기서 이제 상을 타고 거기서 이제 모델이란 거에 이제 빠지게 되었고요. 그렇게 하면서 그냥 막무가내로 이제 상해라는 도시에 와가지고 모델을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진짜 별의별 알바하면서 모델 일도 하면서 막 진짜 그냥 막 부딪혔던 것 같아요. 그냥 포기를 안 하고 그냥 모델에 관련된 일들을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하나라도 하나라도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도 모델을 하고 싶다면 뭐 이것저것 모델에 관련된 알바 같은 것들도 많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은 하나하나씩 모델에 관해서 알게 되면서 이제 주변 모델 친구들도 생기고 하면서 모델의 이제 길을 밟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모델들이 해야 하는 운동 중에 유산소, 맨몸 운동, 웨이트를 추천해 주셨는데 웨이트는 보통 어떤 부위를 하시나요? 루틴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웨이트는 그냥 딱 어깨랑 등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무게를 안 쳐요. 무게를 안 치고 전체적으로는 이제 맨몸 운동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루틴은 솔직히 막 그런 건 없어요. 그냥 그냥 맨날 하면 됩니다. 그냥 모델은 마르면 좋기 때문에 그냥 마른 쪽 위주 운동을 많이 하시면 되고요. 뭐 근육의 라인을 만들고 싶다면 맨몸 운동을 저는 추천합니다. 자, 현재 모델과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제가 모델치고 하체가 많이 발달한 편인데 혹시 근육 빼는 방법이나 하체를 슬림하게 바꾸는 방법이 있을까요? 모델로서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자, 하체가 많이 발달되면은 일단은 그냥 유산소에 관한 운동을 다 해보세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그냥 달리기 하면서 그냥 살 빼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진짜 타고난 하체라면 저는 <laughs> 이거는 저한테 물어볼 게 아니고 이 운동 유튜버한테 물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산소를 일단 하면서 진짜 최대한 살을 한번 많이 빼보세요. 그러다 보면 하체도 많이 빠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한국에 회사가 없어도 외국의 회사를 구할 수 있나요? 구할 수 있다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아까 제가 초반에 말했듯이 그걸 잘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모델 시작 관련된 거는 제 유튜브 패션에 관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모델이 느끼기에 포토그래퍼 사진을 못 찍는다고 느껴질 때가 있나요? 당연하죠. 이게 저는 또 취미가 사진이기 때문에 그냥 딱 한두 장 찍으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모델의 짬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 사진 한번 딱 보면은 이 사람이 잘 찍는지 안 찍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뭐 표현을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오늘 열심히 찍고 퇴근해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이런 생각밖에 없습니다. 못 찍는 사람 진짜 많고 진짜 잘 찍는 사람은 진짜 뭘 아무렇게나 찍어도 그냥 정말 멋있어요, 사진이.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한국에는 외국 모델이 와서 룩북 촬영을 할 때 통역 역할을 하는 사람도 따라오던데 외국에도 룩북 상업 촬영 시 통역이 붙나요? 아니요, 1도 안 붙습니다. 1도 안 붙고요. 외국은 그냥 다 본인이 하셔야 돼요. 모델이란 직업은 혼자 영업도 해야 되고 혼자 캐스팅도 가야 되고 혼자 촬영도 해야 되고 혼자 관리도 해야 되고 그냥 혼자 다 해야 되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통역은 안 붙습니다. 자, 많은 모델들이 무수히 많이 만나실 텐데 모델이 봐도 피지컬적으로 타고나야 하는 신체적인 부분이 있나요? 그냥 뭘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은 저는 좀 살짝 부럽고요. 그리고 얼굴이 진짜 타고난 친구들이 있어요. 진짜 그냥 타고났어요. 얼굴 각이 그냥 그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유럽에서 원하는 그 얼굴 각이 있습니다. 또 타고나야 될 부분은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얼굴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생각하는 건 얼굴 70%, 키 30%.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재민님이 봤을 때 아, 이게 은근 중요하구나 하고 싶은 역량이 무엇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토크, 이 외국어 능력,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얼굴도 중요하지만 얼굴도 진짜 멋있는데 이 외국어까지 잘한다? 그러면 그냥 끝. 자, 그리고 운동을 자주 하시는데 운동복이랑 운동화가 궁금합니다. 저는 나이키를 할인을 받아서 <laughs> 나이키를 많이 입습니다. 그리고 운동화도 나이키로 삽니다. 거의 다 나이키예요, 그냥. 자, 그리고 MBTI도 궁금합니다. 저는 슈퍼 외향적 E에 완전 T예요. 남을 공감을 잘 못하는 성격이고, 그리고 완전 P예요. P인데 최대한 요즘은 이제 일하는 쪽, 이제 저의 이제 업무 관련된 거는 최대한 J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근데 여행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무조건 싹 P입니다. 싹 P. 자, 마지막입니다. 언어 공부 어떻게 하셨나요? 언어 공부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중국에 있었기 때문에 중국어는 이미 그냥 자연스럽게 배운 거고요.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 영화를 많이 봤어요. 좋아하는 외국 영화를 많이 보다 보면은 그런 리스닝 같은 게 들리고, 똑같은 영화를 한 5편 보다 보면은 그 말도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이게 영어 능력이 됩니다. 솔직히 공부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성격은 공부를 앉아서 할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 영어를 하는 환경에 가서 직접 부딪히면서 외국인 친구들이랑 이것저것 이야기하면서 그냥 막무가내로 이야기하다 보면 어느 정도 영어 외국어 실력이 늘기 때문에 그 환경에 가셔서 외국인들을 많이 만나서 외국인들이랑 많이 대화하면 언어가 많이 공부가 됩니다. 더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전체적으로 이런 질문을 봤을 때 아, 어떤 게 필요하겠구나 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퍼즐이 잡혀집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이 모델에 관련된 정보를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지금 당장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그 힘을 받아서 열심히 영상에 올려드릴 테니까, 자, 아무튼 오늘의 Q&A 시간은 여기까지 가져보도록 하고요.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Q&A 영상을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델 젬스였습니다. 그럼 안녕!